이 영상은 메디힐과 함께합니다. <laughs> 안녕, 화니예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메디힐과 함께하는 세 번째, 무려 벌써 세 번째 염색 시간입니다. 와! <laughs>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메디힐과 또다시 염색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형 돈 벌게 해줘서 고마워요. 메디힐에서 신상이 나왔습니다. 총 세 가지가 나왔는데 컬러 코팅제 두 개랑 염색약 신상 코발트 블랙이 나왔습니다. 특히 코팅제 같은 경우는 염모제랑 다르게 모발 겉면에다가 코팅을 싹 해주는 제품인데요. 메디힐에서 처음 나온 제품이랍니다. 오늘 사용할 염색약은 메디힐에서 나오는 애쉬퍼플 요겁니다. 네, 케이스가 조금 바뀌었죠? 전에 케이스에 있던 누나보다 좀 더 이뻐졌어요. 음! 그리고 비주드 헤어 컬러 코팅 크리스탈, 이것도 오늘 같이 사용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탈색된 머리, 메디힐 애쉬퍼플, 염색 볼과 빗, 장갑. 지금 당장 버려도 아쉽지 않은 옷. 바로 염색을 시작하죠. 염색 시작! 이 염색볼에다가 메디힐 염색약을 쫙쫙 짜줍니다. 이렇게 착착 짜준 다음에 빗으로 싹싹싹 하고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으면 뭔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커스터드 크림, 네, 그런 빛깔이 나오는데요. 지금부터 발라주시면 됩니다. 머리에 발라주실 때는 빗부분 말고 여기 솔 부분을 이용해서 머리에 이렇게 착착 차근차근 이렇게 발라줍니다. 근데 이렇게 바르면 굉장히 답답해요. 저희가 왜 장갑을 준비했겠어요? 손으로 바르려고 네, 준비한 겁니다. 그냥 손으로 이렇게 착착 발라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바르는 게 양은 좀 많이 사용되는 것 같은데 바르기가 수월해요. 양이 많이 사용돼도 좋은 게 메디힐은 싸니까 한 개 더 사서 한 개 더 쓰죠 뭐. 이렇게 손으로 아주 떡칠을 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쭉쭉쭉쭉 하고 발라주세요. 어, 탈색 상태에 따라서 염색약 색깔이 조금 조금씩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 모발 상태를 참고하신 다음에 염색을 진행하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한 통으로 머리를 완전히 꼼꼼하게 다 발랐고요. 한 어깨 정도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두 통에서 세 통, 한 요 정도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네 통 정도 사용하시면은 충분히 아주 모자람 없이 잘 바를 것 같습니다. 염색약을 다 바르시고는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기다리실 때 항상 필요한 게 있어요. 염색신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염색신님, 오늘은 색깔이 특별히 더 이쁘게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그리고 끝으로 구천육백칠십삼 번째까지 메디힐과 함께 하려면 오늘 색깔이 이쁘게 나와야 돼요. 그럼 이제 이 상태로 약 삼십 분간 기다렸다가 머리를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 지금 현재 머리 빛깔은 완전히 그냥 보라색. 그럼 이제 머리를 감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 보라색하고 핑크색하고 살짝 뭔가 이렇게 섞인 듯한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이 돌면서 이 빛 받는 부분들은 애쉬 느낌이 확확 나요. 역시 메디힐이 애쉬 느낌 하나는 되게 잘 내려가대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핑크, 퍼플, 애쉬. 색깔이 되게 이쁘게 나와서 너무 좋아. <laughs> 구구 아빠 색깔 어때? 이쁘게 나왔어? 이쁘게 나왔다고?
그럼 이제 메디힐에서 나온 신상품 비주드 헤어 컬러 코팅 크리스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발 길이 등을 고려해서 적당량을 덜어가지고 모발 전체에 골고루 아주 꼼꼼하게 도포해주세요. 십 분간 자연 방치 후에 미온수로 깨끗하게 헹궈낸 다음에 모발을 완전하게 말려주세요 라고 적혀있네요. 그냥 염색약 바르는 거하고 똑같이 바르고 십 분 정도 기다린 다음에 머리를 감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바르죠! 빗으로 살살 도포하라는데 귀찮으니까 손으로 하죠. 뭐 전혀 이렇게 자극적인 느낌 같은 거는 하나도 없고요. 근데 뭔가 콧물 바르는 것 같아. 또 우리 모두의 고민 아니겠습니까? 이 염색을 아무리 이쁜 색깔을 해도 탈색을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삼 일이면 다 빠져버리니까 그 때문에 조금 이제 나중에는 염색약 빠졌을 때 이쁜 색깔이 나오는 염색약을 찾자라는 생각으로 염색을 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염색을 할 때 빠진 후의 색깔을 항상 고려하고 이렇게 사거든요. 근데 이거를 바르면은 조금이라도 물 빠짐이 덜해진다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 통 썼는데 완전히 그냥 머리가 완전히 추적추적하고 다 젖을 만큼 아주 꼼꼼하게 발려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다가 머리를 차작차작하고 한번 감아보도록 하죠. 여러분, 시간이 십 분 지났고요. 딱히 뭐 바뀌었다고 느껴지는 건 없고 여전히 그냥 콧물 묻힌 느낌? 빠딱빠딱거려요. 그럼 머리를 감고 오겠습니다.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 아무리 코팅제라고 해도 바로 전에 염색을 했고 머리를 다시 감으면 색이 조금 빠질 줄 알았는데 색은 전혀 진짜 빠진 게 없고요. 그리고 왠지 코팅이 약간 그 콧물 같은 느낌이 이래 빠딱빠딱하는 느낌이 촉촉 나가지고 애쉬 느낌은 좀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머리를 젖은 상태에서 봤을 때도 애쉬 빛깔이 그렇게 사라진 것 같진 않아요. 머리를 말리고 아주 제대로 된 색깔을 한번 보도록 하죠. 머리를 완전 바짝 말렸습니다. 개개인의 모발 상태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일단 저한테는 좋은 효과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염색을 하고 바로 다음에 샴푸를 했을 때 가장 머리색이 많이 빠졌었는데 일단 바로 다음 샴푸 치고는 너무 괜찮게 색깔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만족하는 바입니다. 그럼 이쯤에서 여러분 안녕 안녕 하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차고 재미나고 생생정보통 같으면서 신기방기 아주 과학적인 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슈, 빠숑!
이 영상을 본 나는 구독을 하고 싶다. 나는 좋아요가 누르고 싶다. 나는 친구에게 공유를 하고 싶다. 나는 행복하다.